안녕하세요. PPT 실무 테크닉의 이희정입니다. 이것은 파워포인트로 만든 텍스트인데요. 다양한 컬러로 스스로 변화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원본 텍스트는 이렇게 흔하게 볼 수 있는 평범한 텍스트인데 애니메이션을 통해서 이런 컬러풀한 그라디언트 효과를 연출하는 것입니다. 텍스트 하나로 기대 이상의 화려한 변화를 가지는 애니메이션 효과 지금 배워볼까요? 슬라이드에 텍스트 상자에 텍스트 하나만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텍스트의 컬러를 여러분이 원하시는 컬러를 아무거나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저는 조금 연한 핑크색, 이렇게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여기에다가 바로 애니메이션을 설정을 할 건데, 애니메이션을 강조 애니메이션 중에서도 여기는 없고요. 추가 강조하기 효과를 선택한 다음에 그 다음에 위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왼쪽 다섯 번째 대비색이라고 하는 은은한 효과의 대비색, 이것을 선택을 해줘 보세요. 그리고 나서 확인을 하겠습니다. 자, 이것을 미리 보기 위해서 애니메이션 탭에 있는 미리 보기를 해도 좋고요. 자, 뭔가 컬러가 변경이 되죠. 네, 애니메이션 창 설정을 하겠습니다. 애니메이션 창 누르고 오른쪽에 애니메이션, 등록된 애니메이션을 우선은 시작을 이전 효과 함께로 해주시고요. 여기에서 재생 시작을 하면 이렇게 금방 변경이 되는 것이죠. 자, 이것을 아주 자연스럽게 변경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그것이 애니메이션 우클릭 하셔가지고요. 효과 옵션 들어가겠습니다. 이 애니메이션을 텍스트를 한꺼번에가 아니라 문자 단위로 할 거고요. 그리고 문자 문자 사이 지연을 너무 오래 두면은 제가 개인적으로는 조금 지루할 것 같아서 20 정도로만 늘리겠습니다. 그리고 타이밍으로 들어가세요. 시작은 이전 효과와 함께죠. 이 재생 시간이 너무 빠르면 조금 좀 그 컬러가 변경이 되는 것이 잘 안 보이니까 한 1초나 뭐 2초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것을 계속해서 반복을 해주시는 거예요. 슬라이드가 끝날 때까지 반복. 그런 다음에 확인을 해주시면 제가 크게 보여드리면요. 네, 슬라이드 쇼로 지금 보고 계십니다. 네, 컬러가 제가 연한 분홍 컬러로 핑크톤으로 했더니 그 대비색인 연두빛으로 변경이 되면서 이것이 한 번에 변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글자로 지연 시간을 두면서 차례로 계속해서 그라디언트를 형성하면서 변경이 되죠.
그렇다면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무엇을 만들 수 있을까? 우리는 PPT로 이런 사진들을 가져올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사진을 슬라이드에다가 이렇게 덮어놨고요. 이 사진을 맨 뒤로 보내버릴게요. 그런데 이 사진이 너무 진하면 조금 별로 예쁘지 않으니까 그림 서식에 들어가서 투명도를 한번 설정을 해볼게요. 그런데 이 투명도를 이렇게 줬을 때 이 사진이 너무 흐릿해지죠. 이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배경 서식을 검정색으로 변경을 한다면 조금 더 잘 어울릴 거고요. 자, 그리고 여기에다가 다른 텍스트도 하나 더 얹어 볼까요? 이런 식으로 텍스트가 지속적으로 화려하게 변경을 하고 있는데요. 발표에서 우리 표지 슬라이드 같은 데에서는 별다른 애니메이션을 사용을 하지는 않죠. 그렇지만 이런 표지 슬라이드에도 텍스트를 활용한 이런 정도의 애니메이션은 참 안성맞춤일 것 같습니다. 또 하나 제가 오프닝에서도 이런 것을 보여드렸는데요. Education이라고 하는 그런 단어에 맞게 재미있는 표현을 하고 있는데 이런 것 같은 경우에서는 텍스트의 컬러를 다 다르게 한 거예요. 다 다르게 하고 그렇게 하고 나서 같은 애니메이션을 넣었을 때 개개별로 가지고 있는 그런 컬러의 특징을 잘 표현을 하고 있고요. 이런 것도 마찬가지죠. 글로벌 토픽, 이것의 원래 원본은 굉장히 좀 칙칙합니다. 하지만 우리 애니메이션의 힘으로 이렇게 조금 더 잘 어울리는 다양하고 화려한 그런 컬러의 변화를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